미국은 그 급식에 야채를 몇 퍼센트 이상 넣어야 되는 법령이 존재해요. 근데 프렌치 프라이라는 <laughs> 감자튀김을 야채라고 아이들한테 제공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왜냐면 값도 너무나 싸고 학교 입장에서는 신선한 야채를 관리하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. 수많은 의학회나 식품학회에서 감자튀김을 빼야 된다. 이게 절대로 야채로 들어가면 안 된다. 그래가지고 감자튀김이 뭐 난리 나는데 이거를 절대 뺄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감자 농사하는 분들의 머니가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거의 10년 넘게, 거의 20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. 20년 가까이 미국 의회에서 그 법안이 계속 올라와요. 감자튀김 야채에서 빼야 됩니다. 안 먹혀요. 자본이라는 힘이 있으니까. 아이들의 건강을 어떻게 내라고 말하면 할 말은 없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쨌거나 저쨌거나 생각보다 우리가 이렇게 듣고 있는 정보나 알고 있는 상식이 정말로 냉정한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의 입맛에 맞게 약간 변형이 된 정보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뭐 물론 제가 알고 있는 정보도 그럴 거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학이라는 건 자아 비판을 하는 게 과학의 핵심이거든요. 그러니까 종교는 자기가 틀렸다고 얘기하지 않아요. 종교는 성경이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아요. 근데 과학은 뉴턴의 고전물리학이 아인슈타인의 현대물리학으로 무너진 것처럼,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슈뢰딩거의 양자역학에서 무너진 것처럼 스스로를 부정하는 게 과학의 핵심이라서 가장 최신의 정보라고 말하는 게 가장 정확하지는 않겠다만 과학적 시선을 견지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자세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도 논문이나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최신 논문을 계속 찾아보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정보들이 실은 꽤 많이 깨져요. 계속 깨지고 버티면 살아남, 깨지고 못 버티고 하면 탈락되고 이런 정보들이니까 몇 년 전에, 몇십 년 전에는 그랬다더라는 걸 지금은 틀린 얘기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